오늘은 2025년 9월 18일 기준으로 월드코인 시세 흐름과 현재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이슈들, 그리고 향후 전망까지 자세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본 영상은 투자에 참고하시고 영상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 010-9959-6611로 보유자분들이나 개별 타점 문의하실 분들은 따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영상에서는 정확한 진입가나 손절가 등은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현재 월드코인은 2,190원에 거래되고 있으며 최근 24시간 동안 거래량은 1,100만 개 수준으로 꾸준한 관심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차트를 보면 9월 11일 기점으로 급격하게 고점을 찍고 이후 연속적인 하락세를 겪었으며 12일부터는 급락 이후 박스권 조정을 이어오고 있는 흐름이죠. 특히 9월 14일과 15일 사이에 바닥을 다지는 흐름이 있었고 이후 소폭의 반등이 있었으나 다시 눌림이 나오면서 현재는 약 2,150원대 초반에서 지지를 테스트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차트의 기술적 측면을 좀 더 살펴보면 2,160원 부근은 지난 며칠간 여러 차례 바닥을 형성했던 구간으로서 의미 있는 단기 지지선 역할을 하고 있죠. 반대로 위쪽 저항은 2,260원 부근에서 명확하게 확인되고 있으며 이 구간은 지난 급락 이후 되돌림 반등에서 지속적으로 눌렸던 자리입니다. 즉 단기적으로는 2,160원과 2,260원 사이 박스권 흐름을 형성하고 있다고 볼 수 있으며 이 범위를 벗어나는 순간 단기 방향성이 결정될 가능성이 큽니다. 월드코인은 단순한 시세보다도 현재 시장에서 주목받는 글로벌 프로젝트라는 점에서 더욱 주의 깊게 봐야 합니다. 월드코인은 오픈 AI 창립 멤버인 샘 올트먼이 이끄는 프로젝트로 전 세계 인구의 디지털 아이디와 basic income 시스템을 실현하려는 목표를 갖고 있죠. 특히 월드 아이디를 기반으로 한 생체 인증 시스템은 기존의 웹3 생태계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사용자는 자신의 홍채를 스캔해 신원을 증명하고 이를 바탕으로 월드코인을 정기적으로 지급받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죠. 이러한 개념은 단순히 코인 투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글로벌 디지털 정체성의 미래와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특히 최근 미국과 유럽 일부 지역에서 월드코인의 홍채 스캔 인프라가 빠르게 확장되고 있으며 이와 관련된 윤리적 논란과 동시에 관심도 함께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각에서는 개인정보 보안과 관련한 우려도 제기되고 있지만 동시에 월드코인의 철저한 익명성 설계가 어느 정도 불신을 해소하고 있다는 의견도 있죠. 최근 들어서는 미국 내 일부 주요 도시와 라틴 아메리카 지역에서 월드코인의 ORD 기기 설치가 급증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고 특히 멕시코시티, 부에노스아이레스 등에서 사용자 수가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는 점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는 실사용 기반 확장이라는 측면에서 월드코인 가격에 장기적으로 긍정적인 시그널로 작용할 수 있죠. 또한 지난주 발표된 글로벌 사용 데이터에 따르면 월드코인의 월간 활성 사용자가 200만 명을 돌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불과 3개월 전보다 2배 이상 증가한 수치로서 생태계 성장 속도가 빠르게 가속화되고 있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단기적으로는 현재의 박스권 흐름 속에서 보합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크지만 거래량이 줄지 않고 있다는 점에서 하락보다 상승 쪽 모멘텀에 무게를 두는 관점도 충분히 가능성 있는 시나리오입니다. 특히 2160원이 지켜진다면 다시 2260원 부근을 돌파 시도할 수 있고 해당 구간이 뚫릴 경우엔 2350원 이상으로의 추가 반등도 열려있는 구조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2160원이 무너지면 2080원에서 2100원대까지 단기 지지선이 무너지는 구간이 발생할 수 있죠.
결국 관건은 거래량 동반 여부와 글로벌 이슈 흐름입니다. 월드코인은 단순히 시세만 보고 투자 여부를 판단하기보다는 프로젝트의 철학과 글로벌 확장성, 실사용 기반 확장 속도까지 함께 고려해야 하는 코인입니다. 특히 정부 규제 이슈, 개인정보 보호 관련 법제 변화 등에 따라 급격한 시세 변동도 발생할 수 있으므로 보유자는 반드시 시장 흐름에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유연하게 전략을 가져가야 합니다. 이 시점에서 보유자분들은 본인의 평단과 기대 수익률을 명확히 점검하셔야 할 시기입니다. 만약 손절이나 익절 기준 없이 막연하게 버티고 있다면 지금 같은 박스권 장세에서 오히려 기회를 놓칠 수 있다는 점을 인지하셔야겠죠. 영상 상담 번호로 연락 주시면 보다 정밀한 분석과 진입 타점 등은 개별적으로 안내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공개하는 건 그냥 흔한 정보가 아닙니다. 이건 여러분이 앞으로 시장에서 어떤 결과를 만들지, 수익의 크기가 어떻게 달라질지를 결정짓는 정보입니다. 그래서 제발 이 영상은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세요. 가장 먼저 상단에 보이죠? 대응 전략 자료. 여기 밑줄 한번 쫙 그으세요. 왜 이게 중요하냐면 시장에서 돈을 버는 사람과 잃는 사람의 차이는 대응력에서 갈립니다. 누구나 매수는 합니다. 하지만 변동이 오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멈춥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하지? 더 떨어지면 어쩌지? 오르면 언제 팔아야 하지? 고민만 하다 놓칩니다. 그런데 저는 그런 고민을 하지 않게 만듭니다. 급등 일정, 추가 매수 가격, 목표가, 심지어 세력이 매집하고 있는 가격대까지 모두 알려드리는 완성형 대응 전략을 드립니다. 이제 그 아래 보세요. 코인명, 땡땡코인. 지금은 땡땡코인을 표시했지만 실제로는 여러분이 바로 진입할 수 있는 실전 종목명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그 종목이 왜 급등 가능성이 높은지, 언제가 가장 효율적인 진입 타이밍인지 그 이유까지 설명해드립니다. 이건 그냥 이 코인 사세요 식의 막연한 추천이 아닙니다. 근거와 전략이 있는 확실한 매매 계획입니다. 그 다음 줄, 급등 일정, 추가 매수 가격. 여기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급등 일정이라는 건 단순한 예상이 아닙니다. 시장 패턴, 거래량, 뉴스 흐름, 세력의 움직임을 종합해서 언제 움직임이 터질 가능성이 높은지를 분석한 결과입니다. 그리고 추가 매수 가격은 첫 진입 이후 조정이 왔을 때 어디서 다시 담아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를 알려드립니다. 초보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조정 구간에서 겁먹고 팔아버리는 겁니다. 하지만 저는 그 구간이 추가 매수의 기회인지 아니면 손절해야 하는 위험 신호인지를 실시간으로 구분해드립니다. 다음 줄 목표가, 세력이 매집하고 있는 가격대, 여기 동그라미 크게 치세요. 목표가는 말 그대로 이번 매매에서 노릴 수 있는 수익 구간입니다. 무작정 오래 들고 있는 게 좋은 게 아닙니다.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에 도달하면 과감하게 수익을 실현해야 합니다. 반대로 세력이 매집하는 가격대는 큰 손들이 물량을 모으고 있는 자리입니다. 그 가격대를 알면 시장의 진짜 주인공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세력은 절대 우연히 매집하지 않습니다. 그 가격대는 반드시 이유가 있고 저는 그 이유와 함께 데이터를 공유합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말하는 이 모든 전략과 데이터, 그리고 종목 정보가 얼마인지 궁금하시죠? 바로 무료입니다. 유료 결제 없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100% 무료로 제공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먼저 실력으로 증명하는 방식을 쓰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직접 받아서 경험하고 결과를 확인하면 그게 곧 저희 신뢰가 됩니다. 이제 참여 방법 말씀드릴게요. 화면 하단 보세요. 010-9959-661. 이 번호가 여러분을 시장에서 완전히 다른 위치로 옮겨줄 겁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휴대폰 문자 메시지를 켜고 신호라고 입력해서 이 번호로 보내면 됩니다. 단 두 글자 신호.
이게 여러분과 저를 연결하는 첫걸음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중에 해도 되겠지 하고 미루는데 그렇게 하면 이미 늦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드리는 종목과 전략은 타이밍이 생명입니다. 오늘 진입해야 하는 코인을 내일 알게 되면 이미 5%에서 10% 올랐을 수 있습니다. 그만큼 수익 구간이 줄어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생각할 시간이 길수록 손해입니다. 제가 이미 함께하고 있는 분들의 사례를 조금 말씀드릴게요. 한 분은 제게 신호 문자 한번 보내고 받은 자료 중 첫 번째 코인에서 21% 수익을 냈습니다. 또 다른 분은 코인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매번 손실만 보다가 제 전략을 따라한 지 3주 만에 손익분기점을 넘고 안정적인 수익 흐름을 만들었습니다. 심지어 직장인이어서 하루 종일 차트를 못 보던 분도 실시간 대응 메시지로 매수 매도 타이밍만 딱딱 잡으면서 한 달 만에 계좌 수익률을 두 자릿수로 만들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이미 수많은 분들이 결과를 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하루아침에 생긴 게 아닙니다. 저는 365일 주말이든 새벽이든 시장을 보고 분석하고 변동이 있으면 즉시 대응하는 시스템을 만들어 놨습니다. 여러분이 잠든 새벽에도 저는 시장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 카카오톡과 텔레그램도 열려 있습니다. 다 등록해두면 놓치는 기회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대응 전략 자료, 급등 일정, 추가 매수 가격, 목표가, 세력 매집 가격대, 이 모든 걸 무료로 제공합니다. 참여 방법은 문자 신호 전송, 번호는 010-9959-661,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는 COIN661. 이건 단순한 정보 제공이 아니라 여러분의 계좌와 투자 습관을 바꿀 기회입니다. 기회는 잡는 사람이 가져갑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세요. 내일이 되면 오늘의 타점은 사라집니다. 오늘 선택하면 내일부터 우리는 같은 시장에서 전혀 다른 위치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그 차이는 바로 수익으로 증명됩니다.